KT는 국내 7대 음반 기획사와 손잡고 새로운 음악 서비스 지니를 선보였습니다. 지니는 스마트 기기에서 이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형 디지털 음악 서비스로 월정액 중심이었던 기존 음악 서비스와는 달리 단품 음원과 함께 뮤직비디오나 화보 등이 포함된 다양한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기존에는 서비스 사업자가 가격을 결정하고 신곡이나 구곡의 구분 없이 같은 가격에 판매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지니는 음악 권리자가 직접 음원의 가격을 책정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KT는 지니를 통해 국내 음원 시장의 합리적인 가격 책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음원 권리자의 수익률을 70%로 높여 서비스 사업자에게 치우쳤던 수익률 분배의 문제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음악을 만드는 제작사 입장에서도 지금의 그 수익 구조가 53.5% 정도 받는 거를 이번에는 70%까지 상향해서 받을 수 있게 됐다는 거고요.
지니는 스마트 기기에 최적화된 사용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한 번 구매한 음원은 스마트폰이나 PC, 그리고 MP3 등 다양한 기기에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음원을 구입하기 전에 곡 전체를 3번까지 무료로 들어볼 수 있다는 점도 지니의 매력입니다. KT는 이것을 통해 중국을 시작으로 아시아는 물론 유럽 등 전 세계의 K-POP 음원 시장을 확대해갈 예정입니다.
통신사 입장에서는 어차피 K-POP이 글로벌하게 진출해야 됩니다. 따라서 스마트 시대에 맞게끔 강력한 아이튠즈에 필적할 만한 플랫폼을 만들어줘서 실질적으로 우리 음악계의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모여져서 전 세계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K-POP을 무기로 세계 시장 진출을 선언한 KT의 지니. 새로운 음악 생태계를 구현할 한국의 아이튠즈가 될 것인지 관심이 주목됩니다. 미디어잇 하경화입니다.